완전 미분 방정식인지 확인하고 그 해 potential 함수 구하는 거. 자, 다시 한번 보자. P X Y dx 플러스 Q X Y dy equal 제로. 이게 전미분인데, 전미분 형태인데 이게 완전 미방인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P를 항상 여기 있는 걸 여기 변수로 Y로 표현하고 Q가 X로 표현한, 얘가 성립할 때 그 미분 방정식은 완전 미분 방정식이다. 그럼 자, 얘 확인하려면 자, dx 붙은 요놈이 P야, P. 그 다음 dy 붙은 요놈이 Q죠, Q. 그럼 봐봐, P를 Y에 대해서 해봐. 이엑스고 Q를 X에 대해서 해봐. Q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이엑스 같잖아, 얘가. 그럼 우리 간단해. 자, 이걸 X에 대해서 적분하면 X제곱 Y. 여기서는 항상 Y 있는 놈을 소거해. 그리고 나서 적분해, Y로. Y는 C. 이렇게 나온다. 자, 여기도 보자. dx 붙은 요놈이 P야. 요 dy 붙은 요놈이 Q. 자, P를 Y로 편미해봐. 일. Q를 X 편미해봐. 일. 등호 성립하잖아. 그러면 자, 이걸 적분하는 거야. 적분. X에 대해서 적분하면 X, Y. 자, 여기서 X항이 들어간 놈, Q자리 X항이 들어간 놈 없애라고. 그러면 상수잖아. 요게 potential 함수. 그냥 C라고 미분방정식 해라 해도 되죠. 아, 넘어가 C라 해도 좋고 F. 적분하면 F, C, C니까. 자, 그 다음 dx 붙은 요놈이 P, dy 붙은 요놈이 Q. 자, P를 Y로 영, Q를 X로 영. 그러니까 등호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요것을 X에 대해서 적분하니까 사분의 일 X 네제곱. 얘를 Y에 대해서 적분하면 사분의 일 Y 네제곱 equal C다. 그냥 적분하니까 C가 붙잖아. 그냥 이걸 또 potential 함수에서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지만 potential 함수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 에프엑스와이는 X제곱 Y 플러스 Y 플러스 C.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봐봐.
dx 붙은 게 이놈하고 이놈 붙은 게 p, dy 붙은 게 요놈하고 요놈 곱한 게 q. 자, p를 y로 편미해봐. 자, p 요거하고 요거 하니까 코사인과 마이너스 사인 y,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이엑스 사인 y, q x를 편미해. 자, 요놈은 그냥 놔두고 q를 x로 하면 요거만 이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이엑스 사인 y 같잖아. 그러면 이거 적분하는 거야. 이거 요걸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여러분들이 exponential 이엑스 코사인 y, 그리고 여긴 봐봐. 이놈 곱한 곳에 x를 소거하면 없어지거든. 그래서 요게 바로 c 요와 같이 나오는 거 우리 알 수 있다. 자, 그 다음 여기도 dx, 항상 dx 붙은 게 이게 p야. dy 붙은 게 q. 자, p를 y로 편미를 해보자. p를 y로 두 함수 곱이잖아. 그럼 뭐야? 앞에 거 미분하면 exponential xy. 앞에 건 놔두고 뒤 거 미분하니까 이렇게 나오고 qx. 자, 앞에 거 미분하니까 그대로 나오고 앞에 건 놔두고 요걸 x 펴니까 y가 나오잖아. 플러스 xy exponential xy 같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적분을 해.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자, 이 플러스 exponential xy 하고 여기서 y 들어간 항만 없애주면, x 들어간 항만 없애주면 된다. 그리고 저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y 제곱 equal c가 된다. 이런 식으로 완전 미분방정식 얘를 먼저 확인하고 각자 각자 적분해서 뒤에서 우리 중적분이나 여러분들이 배운 이 potential 함수 구하듯이 dy에서 x의 함수 없애고 적분하면 우리 그 공식 이용 안 해도 바로 직감적으로 구할 수 있다.